인도 동부에서 치명적인 감염병으로 알려진 니파 바이러스 확진 사례가 확인되며 현지 보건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니파 바이러스는 치사율이 최대 칠십 퍼센트에 달하지만 현재까지 백신이나 특효 치료제가 없는 감염병입니다. 이십삼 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인도 서벵골주에서 니파 바이러스 확진 사례 다섯 건이 보고됐습니다. 보건당국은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확진자와 접촉한 약 백 명을 격리 조치했습니다. 니파 바이러스는 박쥐를 숙주로 하는 인수 공통 감염병으로 동물과 사람 사이뿐 아니라 사람 간 전파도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. 치사율은 최대 칠십 퍼센트에 달해 세계적으로도 가장 위험한 감염병 중 하나로 꼽힙니다. 현재 니파 바이러스에 대해 승인된 백신이나 치료제는 없습니다. 이 때문에 조기 진단과 선제적 격리가 사실상 유일한 대응책입니다. 보건당국은 일부 환자는 중태이며 나머지 환자들도 면밀히 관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인도에서 시작된 니파 바이러스 확산에 국제사회의 긴장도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.